안녕하세요. pcap 파일 용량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clone을 받고요. 네, 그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input pcap이라고 있어요. 자, 지금 일단 소스 코드가 있으니까 make를 때려서 build를 하겠습니다. reduce pcap 쓰는 방법 쉬워요. input 파일, output 파일 주면 돼요. 그러면은 reduce input 그 다음에 output 점 pcap, 예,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output 점 pcap 파일이 생겼죠. 용량 차이가 많이 나요. input은 삼백십팔 케이고 아웃풋은 이십오 점 구 케이입니다. 자, 요 두 개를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input을 먼저 입력을 받고요. 자, 요걸 이쪽 왼쪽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아이고, 큐티를 왜 실행시켰지? Wireshark을 한 개 더 띄우고 예, 아웃풋을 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똑같은 인풋하고 아웃풋하고요. 자, 지금 패킷이 일 번부터 예, 삼백육십사 번까지 여기서도 똑같이 삼백육십사까지 갑니다. 자, 그런데 이거 용량을 줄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자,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은 UDP 포트 오십삼인 경우에는 그대로 저장을 하고요. 그것이 아닌 경우에는 그 패킷을 다 저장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자, get http 일 점 일이라고 가정할게요. 실제 이게 그거죠. 그 뭐냐, HTTP request죠. 실질적으로 육백십일 바이트가 저 패킷이 왔다 갔다 했고 실제 pcap 파일에 저장된 건 또 육백십일 바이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볼까요? 지금 몇 번 패킷이 이십이 번이죠? 이십이 번. 예. 이 보시면은 육백십일 바이트로 패킷 길이가라 정보가 나오는데 실제적인 pcap 파일 안에 그거 없어요. 어떻게 돼 있냐? 앞에 오십사 바이트만 저장을 합니다. 예. 자, 이게 예, 요걸 한번 볼게요. 자, 소스 코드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에서요. 어떻게 되냐면은 UDP 포트 오십삼을 필터를 걸어 가지고 만약에 이게 필터가 걸리면은 그냥 저장해요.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예, 그냥 저장을 하고 만약에 이 UDP 포트에 필터가 되지 않으면은 caplen에다가 오십사를 저장합니다. 그래서 오십사 바이트만 저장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용량을 줄였습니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 pcap 저장된 pcap 파일은 UDP 오십삼인 경우에는 원래 패킷을 그대로 저장하고 UDP 포트 오십삼이 아닌 경우에는 앞에 오십사 바이트만 저장하는 형식으로 해서 pcap 파일의 용량을 줄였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pcap 파일을 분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실제로 pcap next를 하죠. 예, pcap next를 했을 때 어디 갔나? next를 했을 때요. 이 헤더에 여기에는 아이고, 여기에는 육백십일이 들어옵니다. 아까 그 pcap 파일 같은 경우에 자, 육백십일이죠. 육백십일. 여기에는 육백십일이 들어오고 실제로 저장된 여기 여기는 예, 오십사 바이트만 들어오게 돼요. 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패킷 분석은 요 오십사 바이트 가지고 하고 실제 여러분들이 그 bandwidth 측정이나 이런 것은 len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bandwidth 측정을 하면 됩니다. 이것으로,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